안녕하세요. 브이알 게임 개발자 근영이 키우기의 근영입니다. 오늘은요, 어, 두 가지 주제에 대해서 얘기해 볼 생각인데요. 어, 첫 번째는 여기 새로운 메인 룸, 첫 번째 영상에서 봤던 그 메인 룸 말고 이번에, 어, 새롭게, 어, 메인 룸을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. 그거에 대해 소개하고, 어, 신기한 뭐 map selecting, map 선택하는 뭐 시스템 그런 거 설명할 거고요. 두 번째는 저번 영상에서 봤던 그 공간으로 가서, 어, 새로운 무기, 총, 수류탄, 알피지 뭐 그런 거, 샷건 뭐 이런 거, 이런 거를 만들었는데 그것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러면 첫 번째로 요 메인 룸에 대해서, 어, 소개해 보겠습니다. 요 메인 룸은, 어, 저희가 게임 컨셉을 바꿔가지고 요, 요걸 다시 만들게 되는데요. 어, 원래는 이렇게 알피지 게임, 뭐 스토리가 있는 알피지 게임을 만들려고 했었어요. 그런데 저희가 삼 개월 게임 개발 프로젝트 하다 보니까 너무 시간이 모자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, 어, 새로운, 어, 컨셉을 만들게 됐습니다. 여기 보면은 이렇게 뭐 시계가 있죠. 저기, 어, 시계가 있어요. 근데 요 시계가 그 뭐냐면은 시간을 이렇게 게임 시작하면은 이제 시간을 이렇게 잽니다. 저희는 뭔가 타임 어택 게임을 만들, 만들고 있고요. 어, 어떤 식으로 게임이 진행되는지는, 어, 이따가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기 지금 행성이에요. <laughs> 요게 그 맵, 맵을 품고 있는, 어, 행성이라고, 행성에 이렇게 맵이 붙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요 하나에는, 하나의 행성에는 열여덟 개의 맵을 이렇게 붙일 수가 있는데요. 지금은 맵을 지금 개발을 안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세 개밖에 안 붙어 있고 여기는 하나 붙어 있습니다. 근데 요거를 이제 맵을 어떻게 선택하느냐, 어, 요 파란색 구를 보시면은 요게 이제 이렇게 소켓 같은 곳이에요. 매 이렇게 이 행성을 담을 수 있는 소켓이에요. 이렇게, 네. 뭔가 여기 이렇게 부딪히면은 부딪, 부딪히고 제가 이렇게 놓으면은 이렇게 쑥 빨려 들어가게 됩니다. 네, 여기서 이렇게 던질 수도 있어요. 근데 이렇게 요 하얀색 아니 뭐냐, 이 빛, 동그란 빛에 요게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렇게 쓱 가면서 이렇게 맵이 선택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맵을, 어, 맵을 이렇게 선택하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봤고요. 네. 이렇게, 이렇게 속도가 빠를 때는 이렇게 딱 고정이 안 되는데 속도가 이렇게 천천히 가면은 이렇게 싹 고정이 됩니다. 네. 이게 왜 이렇게 만들었냐면은 우선 저희가 타임 어택 게임이기 때문에 이렇게 맵을 보면서 전략을 짤 수 있어야 돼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맵을 이렇게 보고 선택을 하고, 그리고 여기서 이제 시작해가지고 이거 만들어야 되는데, 시작해서 아, 어떻게 가야지 내가 이걸 빨리 낄 수 있을까, 뭐 그런 걸 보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막, 근데 이게 이렇게 미니 모형처럼 이렇게 만들어지니까 이게, 이것도 뭐 재밌더라고요. 이게 조금 해가지고 조그만데 이렇게 이펙트가 이렇게 다 나오게 다 나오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그거를 이렇게 브이알을 착용하고 이렇게 보니까 되게 막 레고 갖고 노는 그런 느낌 나고 되게 재밌습니다. 이렇게. 네. 네. 뭐야. 요 맵은 저랑 같이 개발한 형이 맨 처음에 만들었던 맵인데요. 여기 이렇게 내려와서, 아, 여기 한번 보러 갔다 와야겠다. 이렇게 포탈을 들어가면은 그 이렇게 이 맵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. 예. 요, 요 맵의 특성은 이렇게 횃불을 가지고선 이렇게 탐험을 하는 거예요. 탐험을 해서 되게 꼼꼼하네. 음, 아까 봤던 그 공간이죠. 이런 식으로 어떻게 빨리 빠르게 갈지 뭐 요런 거 요렇게 여기 또 뭐 나오는데 어, 이게 맨 처음에 만든 그 적들이라서 뭔가 되게 별로예요. 근데 뭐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
어. 그리고 요, 요게 지금 아직 총 모델이 아직 만들질 않았는데, 어, 아, 맞다. 이거 이 시간을 보면은 이게 지금 이 맵에 들어온 지 몇 초, 몇 분, 몇 초가 흘렀는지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. 근데 요거를 맵을 클리어하는 거는 어떤 조건이 있는데, 이런 이 버튼 있죠? 이 버튼 같은 이 버튼이 있는 무슨 뭐, 뭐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 그거는. 그거를 하면은 이제 시간이 저장되고 이제 게임에 기록이 됩니다. 아, 맞다. 이 총은 이렇게 맵으로 돌아가는 총이에요. 이렇게 지금 방금 전에 들어갔던 맵이 저장이 돼 있고, 게임을 클리어하지 않고 나왔기 때문에 그냥 저장은 안 된 모습이에요. 근데 여기, 여기를 이제 테스트용으로 만들어 봤는데요. 요 맵은 이렇게 안에 보면은 이렇게 플레이어가 와서 여기를 이렇게 누르는 겁니다. 커다래져 가지고 루트가 여러 개 있고 적도 있고 무기도 있고 이러면은 어떤 식으로 가야 할지 그걸 여기서, 여기서 이제 전략을 세우고 이 버튼을 누르러 가는 거예요. 네, 한번 여기 한번 가봅시다. 여기가 지금 try로 돼 있죠. 아직 점수가 한 번도 저장이 안 돼 있어요. 여기 들어오니까 네, 아까 그 공간이죠. 네모난 곳. 이게, 이게 요 뭐냐 카운트다운이 아니 뭐냐 뭐라 그러지? 스톱워치 시간이 계속 이렇게 흐릅니다. 근데 딱 이렇게 맵을 클리어하는 조건이 요 버튼을 누르는 거예요. 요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이게 멈추고 삼 초 뒤에 이렇게 메인 룸으로 다시 오게 됩니다. 네, 여기 지금 저장된 거 보이시죠? Best time, last time. Best time은 가장 빠르게, 라스트 타임은 가장, 아니, 최근 기록, 뭐 그런 식으로 저장이 되게 됩니다. 여기서도 이제, 어, 네, 이렇게 행성 이렇게 갈아 끼는데, 이것도 또 맵을 또 여러 개를 만들다 보면은 여기 막 어떤 식으로 공, 뭐, 뭐라 하지? 책장처럼 만들 수도 있고, 아니면은 행성이 이렇게 공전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거기서 딱 집어가지고 여기 껴서 이렇게 맵을 이렇게 들어가는 뭐 그런 걸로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네. 여기는, 어, 저번 영상에서 저, 저번, 저저번 영상 거기서 다 이렇게 그 거기 무대로 쓰인 그 공간인데요. 여기는, 어, 여기는 오크 village입니다. 오크 마을이에요. 여기 <laughs> 음, 네. 지금 요거를 저번에 보여드렸죠. 그리고 요, 요 무기로다가 얘를 쳐가지고 막 저거 다 무너뜨리는 그거를 했었어요. 근데 어, 그 사이에 제가 이렇게 무기를 또 만들었는데요. 이게 지금 이 조그만 게 바주카포 알피지 세븐 그거도 만들었고, 여기 있는 지금은 너무 작아서 안 보이는구나. 수류탄, 총, 그 권총, 어, 그 뭐냐, 어, 그 뭐냐, 뭐라 했지? Assault rifle. 그 뭐라 그랬지? 무슨 소총인데? 하여튼, 음, 그거랑 샷건, 그리고 그거 총을 만들어 봤습니다. 그거를 한번 보러 가시죠. 네, 여기, 네, 저번에 봤던 곳이죠. 이렇게 제가 이렇게 권총, 수류탄, 그리고 또 요 샷건이랑 요렇게 만들어 왔습니다. 지금 저거는 아직 제대로 안 만들었어요. 요, 요거 권총, 권총은 이렇게 <laughs> 그냥 권총이에요. 너무 식상한데 이것도 총, 그리고 이거 조종간, 단발, 연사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기능. 네, 그리고 샷건. 요거는 어, 이렇게 처음 이렇게 총알이 생성이 될 때 이렇게 각도를 일정 이렇게 원 이렇게 그 max 값을 해놓고서 이렇게 랜덤하게 이렇게 총알의 그 각도를 이렇게 돌려놓습니다. 열다섯 발이 나왔는데, 그래서 일정 범위 내에 이렇게 총알 랜덤하게 나가도록 이렇게 샷건을 만들었고요. 그리고 이거는 수류탄입니다. 수류탄은 이렇게 안전핀을 이렇게 뽑고 그리고 던지면은 시-, 진짜 그 뭐냐 수류탄처럼 요 잡고 있는 거가 떨어지면서 오 초 뒤에 폭발하게 됩니다. 저, 저기다 한번 던져볼까요? <laughs> 음, 안전핀 뽑아가지고 던지기만 하면 되는데, 여기다가 네, 뽑혔죠. 안전핀, 안전 클립, 네, 뭐 이런 식으로. 어우, 뚫고 나왔네. 네. <laughs> 그리고 어, 다음은 이제 음, 바주카포, 어, 어, 바주카포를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지금 어, 일회용이에요. 한번 쏘면은 이제 원래 장전도 이렇게 다시 만들어놔야 되는데 그거는 아직 귀찮아서 안 만들었고. 그래서 네. 이것도 그 안전 그걸 제거하고 쏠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만들어놨고요. 네. 그래서 쏘면은 이렇게 연기랑 같이 이렇게 탄두가 나가서 이렇게 터지게 됩니다. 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, 어, 새로운 요 메인룸, 그리고 총, 이렇게 총 쏘는 거, 뭐 그런 거 살펴봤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, 다음 영상이 아마, 어, 다음 영상이나 다다음 영상이 아마 이 삼 개월 프로젝트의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아요. 이제 거기서는, 음, 실제 이제 게임하는 게임 플레이 모습, 뭐 그런 거, 막 뭐 이렇게 단장된 메인룸, 뭐 이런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그 게임은 아마 스팀에 지금 올릴 예정인데 언제 올릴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. 이 최근 최대한 빠르게 다음 달 초중까지는 스팀에 등록을 해볼 생각입니다. 아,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